안녕하세요, 산사람입니다. 야, 이 어, 지금 이제 완전한 봄인가 봅니다. 이 붓꽃이 이래 팍 피습니다. 참 이쁘죠? 야생화입니다. 야생화. 색도 한번 보십시오. 보라색으로 너무 예쁩니다. 꽃 생김새도 예쁘고. 우리 몸에 좋은 엄나무입니다. 지금이 딱 시즌이 돼갑니다. 엄나무는 향이 너무 좋습니다. 상기, 상기한 향이 납니다. 아, 이 뭐든지 이래 시기가 있는데 이 시기를 여기서 조금만 지나가 버리면 또 먹지를 못합니다. 이야, 참, 이 붓꽃이 참 예쁘게 피가 있습니다. 자, 이게 어, 수양버들이라는 겁니다. 아, 버, 벚나무인데, 버들나무가 아니고 이 벚나무인데 어, 버들나무처럼 이렇게 쫙 쳐집니다. 이렇게 가고 이 꽃이 이렇게 핍니다. 제가 이 억수로 좋아하는 나무 중에 하나입니다. 굉장히 멋집니다. 이것도 이게 오래되면은 벚나무처럼, 버드나무처럼 이렇게 쫙 쳐지면서 이런 꽃이 핍니다. 벚꽃 필 적에 확 피가 있는 거 보면 완전히 장관입니다. 야, 예, 수양버들처럼 쭉 쳐지지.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나무들이 꼭 버드나무처럼 생겼는데 벚꽃입니다. 벚나무입니다. 이게. 꽃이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제 이것도 잎이 나오니까 잎 없을 적에 보면 굉장히 아름답습니다. 꽃 핀 게. 자, 옆으로 또 계속 타보겠습니다.
자, 와, 여기는 확 피피습니다. 이, 이 두릅도 마찬가지지만은 이 엄나무순은 이 삼겹살하고 살짝 데쳐 가지고 같이 먹으면 굉장히 맛있습니다. 이게 삼겹살하고 궁합이 제일 잘 맞습니다. 저는 피 가지고 좀 먹을 게 있겠네. 쌈처럼 이래가 드시면 향도 좋고 굉장히 좋습니다. 이게. 자, 이것으로 또 엄나무 산행은 마쳐야 되겠습니다. 자, 좋은 시간 되시고 늘 건강하십시오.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.